생명의 행위, 정확히는 성경에서 선한 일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매킨토시께서 율법과 복음 책을 쓰셨는데 그 마지막 부분에 생명의 행위에 대해서, 선한 일에 대해서 나누셨는데 그것에 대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매킨토시는 율법과 복음 책을 통해 200페이지에 걸쳐서 하나님과 죄인이 만날 수 있도록 구원의 길을 여신 예수 그리스도, 그리고 하나님의 사랑의 결정체인 은혜의 복음, 그리고 율법의 한계, 그리고 우리가 율법에 대해서 죽고 그리스도로 살고 있음을 잘 설명해 줍니다. 그런데 맨 마지막 10페이지 분량은 생명의 행위에 대해서 언급을 합니다. 율법주의를 경계했을 뿐만 아니라 이 방종주의 또한 경계하기 위함인 것 같습니다. 이에 대해 나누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갈라디아서 6장 10절. 그러므로 우리는 기회 있는 대로 모든 이에게 착한 일을 하되 더욱 믿음의 가정들에게 할지니라. 놀랍지 않습니까? 이 갈라디아서는 주로 믿음이냐 행위냐, 아니면 성령으로 살 것이냐, 아니면 율법 아래 있을 것이냐, 이런 것이 주안점인데, 놀랍게도 이 갈라디아서 6장 이 마지막 부분은 착한 일, 이 생명의 행위에 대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이 갈라디아서를 끝맺는 부분에 위치해 있기 때문에 더욱 빛나 보이리라 생각됩니다. 영감을 받은 사도 바울은 이 탁월한 서신을 기록하면서 그는 율법의 행위로는 어떠한 시기로든, 즉 도덕적으로든 의로운 행실로든 하나님의 눈앞에서 의롭게 될 사람이 없다는 사실을 결정적인 방식으로 입증한 바가 있습니다. 바울에 따르면 성도란 어떠한 경우에든지 율법 아래에 있는 사람이 결코 아니다 라고 이렇게 선언하죠. 주님의 생명을 얻고 의롭게 되며 또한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는 삶을 보더라도 우리가 만일 율법 아래에 있게 된다면 그리스도를 포기해야만 하고 신앙과 언약들도 버려야 한다고 엄중히 말하고 있습니다. 간단히 말하자면 우리가 율법 아래에 있다면 그 법적인 근거를 따져볼 때 우리는 어떠한 모양으로든지 기독교를 포기해야 하고 율법의 실제적인 저주 아래 있게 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성경은 두 가지 행위에 대해 말하고 있습니다. 갈라디아서는 인간의 모든 의가 더러운 옷과 같다고 증명하며 인간의 모든 의를 시들게 하고, 이 갈라디아서는 인간의 모든 의를 성령의 바람으로 날려버립니다. 믿음이냐 행위냐, 성령이냐 율법이냐, 이렇게 강력하게 말씀하고 계시죠. 그런데 이 서신의 마지막 부분에 오면 우리는 독특한 도덕적 아름다움과 강렬한 힘을 느낄 수 있습니다. 우리는 어느 한쪽에만 치우치기 쉬운 존재이기 때문에 이 두 가지를 언제나 균형 있게 살펴야만 합니다. 오직 믿음으로만, 오직 믿음으로만 하나님의 눈앞에서 의로워진다. 이 교리에 너무나 집착하고 착념하게 되면 그러면 우리는 은혜를 남용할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진정한 믿음은 반드시 행위로 그 증거가 나타난다 라는 사실을 잊곤 합니다. 하지만 우리가 성경의 여러 부분을 읽다가 율법의 행위를 만나면 무조건 물리쳐야 하지만 당연하지 않습니까? 성령을 따라 살아가고 있는데 어떻게 우리 밖에 있는 율법 조문을 따라갈 수 있겠습니까? 그런데 생명의 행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선한 일을 제시해주면 우리는 그 길을 성실하게 걸어가야 하는 것이죠. 그리고 그 생명의 행위에 대해서는 성실하게 추구하고 그러한 행위를 지닌 사람으로 살아야 한다는 점은 염두에 두어야만 합니다. 디도서 2장 14절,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대신하여 자신을 주심은 모든 불법에서 우리를 구속하시고 우리를 깨끗하게 하사 선한 일에 열심하는 친백성이 되게 하려 하심이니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주님께서 우리를 구속하신 목적이 있다는 거죠. 우리를 깨끗하게 만들어주신 목적이 있는데 그것은 하나님은 우리의 하나님이 되시고 우리는 그분의 백성이 되고 그분의 자녀가 되었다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선하시기 때문에 우리에게 선한 길을 예비하시고 우리에게 그것을 보여주십니다. 그럼 우리는 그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하나님이 제시하시고 예비하신 그 길을 열심히 따라 걸어가야만 하는 것이죠. 그런 사람들이 백성이 아니겠습니까? 우리에게 하나님의 생명이 있다 고백한다면 이 생명은 단지 공허하고 말뿐인 신앙 고백, 그 이상의 강력하고 확실한 근거를 보여줄 수 있어야만 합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이 생명이 있다고 고백하면서 이 공허한 말만 하면 되겠습니까? 그 신앙 고백 그 이상의 강력하고 확실한 근거를 보여줄 수 있어야만 하는 것이죠. 율법은 생명을 낳지 못한다는 사실은 진리입니다. 그러므로 율법은 생명의 행위를 낼 수가 없습니다. 율법주의, 이 율법주의라는 나무에서는 단 하나의 열매도 따모으지 못합니다. 그렇습니다. 인간의 행위로 어떻게 그리스도의 심판대에서 그 자신들의 자기의 의를 인정받을 수 있겠습니까? 율법의 행위로, 이 사실상 율법의 행위는 그 안에 그리스도가 없기 때문에 죽은 행위이죠. 이 죽은 행위를 내놓을 따름이죠. 우리는 사악한 행위, 즉 자신의 어떠함을 드러내는 그런 것은 우리 양심상 그것들은 잘라버려야 하는 것입니다. 주님과 함께하지 못하는 것들은 의미가 없는 것이죠. 바울과 야고보의 가르침을 서로 비교해보면 아주 흥미롭고 교훈적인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그들은 모두 하나님의 영감을 입은 사도들이죠. 근데 이 분들이 행위라는 것에 대해서 주제를 가지고 언급을 했습니다. 핵심을 요약하면 이렇습니다. 바울은 율법의 행위를 전적으로 거부했습니다. 그런데 야고보는 처음부터 끝까지 생명의 행위를 고수합니다. 이것이 갈라디아서와 야고보서에서 잘 나타나 있죠. 이 사실을 분명히 파악한다면 이 주제와 관련된 모든 어려움이 해소되고 신적인 조화가 확연히 보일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은 여기에서 실패합니다. 그리하여 로마서 4장 5절과 야고보서 2장 24절 사이에 있는 차이점에 관해서는 매우 당황스러워하죠. 로마서 4장 5절, 경건하지 못한 사람을 의롭다, 이렇게 의롭게 하여 주시는 분을 믿는 사람은 비록 아무 공로가 일한 것이 없어도, 아무 공로도 없고 일한 것이 없어도 그 믿음을 보시고 의롭다 하는 인정을 받는다. 이렇게 로마서 4장 5절은 말하고 있습니다. 로마서 4장 5절을 볼 때 율법의 행위로는 의롭게 될 수 없다는 사실을 분명히 알 수 있습니다. 오직 믿음으로 의롭게 될 수 있다 라고 말씀하고 계시죠. 반면에 아래 말씀은 생명의 행위에 관해 언급을 한 것입니다. 야고보서 2장 24절, 여러분이 아는 대로 사람이 행함으로 의롭게 되는 것이고 믿음으로만 의롭게 되는 것은 아닙니다. 이러한 논증은 야고보가 사도 야고보께서 자신의 서신에서 인용한 두 가지 사례를 통해서 확증을 하고 계시죠. 즉 아브라함이 이삭을 드릴 때와 라합이 정탐꾼을 숨겨줄 때, 이러한 생명의 행위의 예를 두 가지를 들죠. 여러분이 이 두 사건에서 믿음이 무엇인가를 밝히려 한다면 그것은 잘못된 일입니다. 왜냐하면 여기서 얘기하고 있는 것은 믿음이 아니죠. 믿음이 있느냐 없느냐 이걸 밝히려 하는 것이 아니고, 이러한 일들은 믿음의 열매에 대한 것입니다. 믿음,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 그거에 따르는 열매들이 나타나는데 그 열매들이 이러한 것들이라는 거죠. 따라서 이 믿음의 열매이며 생명의 행위, 이 생명의 행위로 보아야 하는 것입니다. 믿음이 있냐 없냐 이게 아니라 생명의 행위, 선한 일로 보아야 하는 것이죠. 믿음의 열매인 것입니다. 성령님께서는 이 모든 사실을 아주 먼 발치에서 보십니다. 그리고 사도들이 이 구절에서 두 사건을 인용할 것을 미리 보셨죠. 그래서 선한 일에 관해 추상적으로 이야기하는 대신에 구체적인 사건 두 개를 4000년 역사 가운데서 직접 선택하셨습니다. 물론 이 두 사건이 믿음의 열매가 아니라면 잘못된 해석이겠죠. 사도 바울은 어떻게 생명의 행위, 즉 선한 일을 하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걸까요? 그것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에베소서 2장 8, 9절. 여러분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은혜로 구원을 받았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저희는 믿음으로 구원을 받았습니다. 이 구절은 너무나 유명해서 다들 암송하고 계시죠. 이것은 여러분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니니 이는 아무도 자랑치 못하게 하람이라고 되어 있죠. 이 구원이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님을 분명히 얘기하고 계십니다. 전적으로 하나님으로부터 구원이 나왔다고 얘기하고 있고, 인간은 거기에 결코 더할 수 있는 그러한 여부조차 없는 것이죠. 오직 전적인 하나님의 선물이자 은혜인 것입니다. 구원은. 이것은 실제적이고 위대한 진리를 위로부터 본 것입니다. 그 다음으로 모든 참되고 진실한 그리스도인이라면 다 기쁘게 관심을 기울일 만한 진리의 다른 측면이 있습니다. 즉 10절에서 언급되고 있죠. 2장 8, 9절에서 우리를 구원하신 목적에 대해서 10절에서 얘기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아까 디도서에서 살펴본 그 말씀과 같습니다. 우리를 구원하신 목적이 뭐냐? 그것은 이는 우리가 그분의 작품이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선한 일들을 위하여 창조되었다.
하나님께서는 이 일들을, 이 선한 일들을 미리 정하신 것은 우리로 그 가운데서 걷게 하려 하신 것입니다. 즉 우리가 제멋대로 살게 하게 새로운 피조물로 만들어서 구속하신 것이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신 목적은 선하신 하나님께서 선한 일들을 미리 예정하시고 준비하셔서 우리로 그 가운데서 걷게 하게 하려고 우리를 구속하셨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선한 일에 열심인 친백성이 되게 하고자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해 주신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로 하여금 선한 일, 이 선한 일을 하며 걷게 하고자 우리를 창조하셨습니다. 이를 위해 하나님은 그렇게 살아갈 수 있도록 모든 길을 예비하셨습니다. 예, 앞에 말을 다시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처음부터 끝까지 이 모든 일은 하나님으로부터 말미암고 은혜를 통과하며 믿음에 의해 이루어집니다. 이 모든 일로 인하여 하나님께 감소와 찬송을 드립니다. 하지만 뒤이어 선한 일이 따라오지 않는다면 우리가 아무리 은혜와 믿음 그리고 영원한 영생에 대해서 이야기해봤자 다 헛된 일이 될 것입니다. 하나님이 예비하신 선한 일을 따라 살아가지 않는다면 이 모든 것은 모두 소용이 없지 않겠습니까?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신 목적이 없어져 버린다면 그러면은 구원을 우리에게 허락하신 그 의미가 없어지는 것이죠. 우리는 은혜를 이야기하면서도 상식적인 수준의 의를 따라서 살지도 않습니다. 일상에서 도덕적인 의무들을 분명하게 행하며 살아가야 하는데 너무나 자주 실패하지 않습니까? 우리는 자신의 위치와 서 있는 자리에 대해서는 자랑을 하지만 그런 위치에 있는 사람의 조건과 상태를 탐구하고 그에 적합하게 사는 일에는 비참하리만큼 게으릅니다. 이것은 진정 사실입니다. 왜냐하면 성경 곳곳에 그러한 사실을 드러내고 계시기 때문이죠. 생명의 행위가 없는 곳에는 생명도 없는 것이죠. 자신의 생명 전체가 그 실제 삶의 모든 양상이 그 거룩한 생명과 반대되는 철저한 이기심으로 얼룩져 있다면 주님을 등한히 하고 자기 연민과 자기 중심으로 자기 이기심으로 살아간다면 그러면 믿음의 깊은 세계에 대해서 떠들어댄다고 해봤자 그리고 은혜의 교리를 철저하게 옹호한다 해도 그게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주님이 우리를 구원하신 그 목적을 그 목적에 따라 살아가지 않는다면 그것은 너무나 이상한 일이죠. 요한 사도는 이렇게 외쳤고 또 사도 야고보께서도 역시 같은 주제로 말씀하셨습니다. 보시겠습니다. 요한일서 3장 17절. 누가 세상의 재물을 가졌는데 자기 형제의 궁핍한 것을 알면서도 그를 도와줄 마음을 닫으면 어찌 하나님의 사랑이 그 안에 거하겠느뇨? 요한께서 이렇게 말씀하시고 똑같은 말씀을 야고보께서도 말씀하시죠. 야고보서 2장 14, 16절. 만일 누가 믿음이 있노라 하고 행함이 없으면 무슨 유익이 있으리요? 만일 형제나 자매가 양식조차 없는데, 먹을 음식조차 없는데 그 몸에 필요한 음식을 주지 않는다면 무슨 유익이 있겠느냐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런 것들이 성경에서 말하는 생명의 행위들로서, 즉 선한 일들로서 엄숙하고 강력한 방식으로 우리 마음에 구구절절 호소하고 계십니다. 하나님께 감사하게도 복음은 놀랍고 명쾌합니다. 우리의 구원은 분명히 믿음을 통해서 그리고 은혜로 말미암는 것이지 어떠한 의로운 행실이나 율법의 행위로 인한 것이 아닙니다. 이 복된 진실로 인해 우리의 마음은 하나님을 찬송하게 됩니다. 하지만 사람들이 구원받은 후에는 이전과 동일하게 사는 것이 옳습니까? 아니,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계시고 그래서 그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선한 일을 하게 하시고자 성령을 통해서 말씀하고 계시는데 그것을 부정하고 자기 멋대로 살아간다는 것이 말이 되는 일입니까? 새 생명이 그 열매로 알알이 맺혀 나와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리스도는 실행하시는 분입니다. 그분이 만약에 하나님이 계획하신 것을 실행치 않으셨다면 어찌하여 우리가 어떻게 생명을 얻을 수 있겠습니까? 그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이 저희 안에 있습니다. 그러므로 말미암아 그 생명을 통하여 우리는 의의 열매가 가득하게 되는 것이죠. 우리 안에 새 생명이 있다면 반드시 그렇게 흘러나올 것이며 만일 그렇지 않다면 그 안에 생명이 없다는 것은 명백합니다. 우리에게 공허하고 피상적이며 아무 능력도 가치도 없는 고백들이 두려울 정도로 많습니다. 우리는 자신의 공허한 고백들에 대해 철저히 역겨워해야 하는 것이죠. 이 주님께서는 외식하는 것, 즉 겉으로 거짓으로 자신의 어떠함을 드러내는 것을 매우 싫어하시죠. 입술로는 거창한 진리를 읊조리면서 일상생활에서 그에 적합한 실천의 삶을 살지 않는 일만큼 우리 시대에 만연한 악도 흔치 않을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실제 리얼리티를 꿰뚫어 보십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만드셨기에 우리를 감찰하고 계시죠. 우리를 사랑하사 우리를 모든 부분을 꿰뚫고 계신 것입니다. 단지 고상한 진리를 품위 있게 고백하는 것으로 만족하지 않으십니다. 그분은 이렇게 말씀하셨죠. 요한일서 3장 18절. 자녀들아, 우리가 말과 혀로만 사랑하지 말고 오직 행함과 진실함으로 하자. 오, 주님의 이름을 찬송합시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말과 혀로만 사랑하지 않으셨죠. 그분은 모든 행함과 진실함으로 우리를 사랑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주님은 우리가 거기에 응답하기를 원하십니다. 우리는 주님의 사랑에 응답하고 있습니까? 그런 응답은 우리가 선한 일을 하며 살아갈 때 나오는 달콤한 열매인 것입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주시는 의의 열매가 가득하여 하나님께 영광과 찬송을 돌려드려야만 합니다. 그렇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구원해 주실 뿐만 아니라 우리의 주인이 되셔서 우리가 의의 열매를 가득하도록 우리에게 그러한 기회를 주시고 그런 힘을 주시는데, 우리가 그런 것들을 거부하며 산다면 참 악한 종이 되겠습니다. 이 모습이야말로 우리를 분명하고 뚜렷하게 구별해주는 표지는 없을 것입니다. 여러분은 이 중대한 주제에 마음을 기울이는 것이 우리의 필수적인 의무라는 것을 생각해 보지 않으셨습니까? 사랑과 선한 행위를 하기 위해 하나님께 부지런히 구해야 하지 않을까요? 어떻게 하면 이 일이 효과적으로 이루어질 수 있겠습니까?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그리스도를 힘입어 행하고 개인의 삶 속에서 주어진 선한 일을 따라 착실히 걸어가야 할 것입니다. 오직 주님께서 당신의 다함이 없으신 선하심으로 우리의 마음을 다 흔들어 깨우셔서 선한 일들을 따라 살아가는데 좀 더 열심을 낼 수 있게 해주시기를 소망하고 기도하게 됩니다. 그리하면 모든 일에 우리 구주 하나님의 교훈을 빛나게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우리에게 의의 열매를 가득하게 하고자 저희 안에서 역사하시는 성령, 그 그리스도의 영을 따라 우리는 살아가야 하겠습니다. 우리의 주인 되시고 우리의 목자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찬양합니다. 할렐루야.